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어슬렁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세네갈 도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지금까지는 제가 계속 이 시골 마을 사람들만 계속 보여드렸는데요. 돈보 알라르바, 음보르비란, 맹겐보이 이렇게 시골 마을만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다카르로 나왔습니다. 다카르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그걸 제가 준비한 영상 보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 거북이 침대입니다. 야, 이거를 손으로 저렇게 나무를 쪼아서 다 만들어, 저 할아버지가. 정말 대충 싸준다. 정말 대충 싸줘. 저녁팀에 4개 왔다 지금 딱 되겠네.
No,
I have to.
야, 이 거북이 봐라, 야.
It's a tortoise.
You buy it?
It's a nice tortoise.
You like it?
Look, come on here. This is nice wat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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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phant.
Nee na ñaar la bëgg.
이거 잘 봐주세요.
야, 이거 신기하네.
이건 선물하기 너무 좋아. 어른들도 그렇고.
쏙.
It's all wood. It's all wood.
Mr. Change.
우와. 야, 신기하게 잘 만들었다 이거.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이 안에까지 문양을 다 넣었네.
It's okay.
이거 다양한 게 있네요. 와, 이게 무슨 완전 골동품 같아, 골동품. 우와, 이건 철제품, 골동품이고.
얘는 뭐만 하면 이런 걸 갖다가 그냥 여기는 일단은 6,000 세파부터 부르고 봐.
위에 올라오면 물동이 얹고 가는.
12,000원. 근데 다 1,000 세파 이상. 나는 베스트.
이거는 생각하는 사람인가요? 엄청 잘 돼 있네.
아니고. Traditional song? How about this? Senegal song? It's very famous here. Okay.
Traditional?
Okay. It's good. It's good. It's good for me. Yeah, I don't like that one. And three. And how about
음악을 바로 들을 수 있게 해줍니다.
No. And beat. I want to
Okay.
how about the compose the drum beat and bongo?
Titi, Titi.
Good. It's good. Please play another song.
5 000, 10 000, 11 000, 11 000, 16 000.
Same here.
How much?
This one is for 1,000. This one.
1,000, okay.
But this one is for 5,000.
5, 5, 5, 16,000, 16,000.
5,000. Yeah. Total is 16,000.
16,000.
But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is original 16,000.
60. 16? 아, 16.
16, yeah.
16, yeah, 16, 1 16, 16. How about the 15? No, 16, 16. 15. 10, 10,000, and 5, right?
5,000.
15,000, and 1,000, 16,000.
예, 저거는 세네갈에 있을 때, 저게 다카르 갔을 때 이제 찍었는 건데요. 여기 세네갈에서 이제 유명한 게 그 나무로 목공예품 만드는 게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도 현장에서 많이 가봤는데, 와, 정말 손이 굉장히 섬세하고요. 막 굉장히 예리하게, 정교하게 아주 잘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제가 조금만 더 그 시간이 있으면 저분들 밑에 들어가서 좀 배웠으면 좋겠다. 돈을 좀 주고, 교육비를 좀 주고, 한 토요일이나 일요일 아주 집중적으로 막 3시간, 4시간 따라다니면서, 아, 저는 목공예 기술을 한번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아, 벌목하는 건 단속하는데요. 저런 그 공예용 나무는 따로 그 허가업자가 있어요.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분들 통해서 구해와서 저렇게 만드는데, 여기가 다카르에도 있고 생루에도 있고 외국인이 특히 많이 가는 도시에는 저런 이 장인들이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서 한참 동안 구경하고 어떻게 만드는지 진짜 진짜 시간 있으면 저분들 밑에 들어가서 제자가 되어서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엄청나게 지금 듭니다. 한번 배워보고 싶죠. 저거 보니까. 제가 저기서 갈 때마다 이제 한 번씩 간단한 거 이렇게 사오거든요. 제가 이 원숭이 3마리를 샀어요. 이게 화면이 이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3마리를 샀는데요. 잘 보시면 이제 얘는 눈을 막고 있어요. 눈을 막고 있고, 얘는 귀를 막고 있고, 또 얘는 그 입을 막고 있어요. 의미가 있죠. 예, Universe Have Fun님처럼 이제 귀를 막고 입 막고 눈도 막고 막 그렇게 살아라 인생을. 예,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미가 있어 가지고 이게 제가 이거 작은 거 세 마리도 샀고 또 집에 가면 또 큰 거, 얘들 큰 거 세 마리 또 있어요. 못난이 삼형제 같습니까? <laughs> 예. 린느님, 한국 농기계 보급이 일본에 비해 열악한가요? 진심 궁금해요. 네, 열악한 정도가 아니고 뭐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가져간 게 거의 답니다. 세네갈에는. 저도 정말 아쉬워요. 세네갈에는 전부 북한산, 아, 저 북한산이 아니고 중국산, 예, 중국산 제품이 뭐 거의 우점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은 게 또 일본 제품. 특히 일본 사람들은 이제 RPC라 그러죠. 이제 도전공장 시설을 거의 일본이 많이 했어요. 예, 근데 한국은 뭐 아무도 안 와요. 지금 한국 농기계도 아무도 안 오고, 한국 기계도 아무도 안 오고, 예, 거의 지금 제로죠. 지금 세네갈에는. 한 번씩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댓글에 왜 한국 제품 안 사느냐 그런 댓글을 많이 막 쓰시는데, 저도 당연히 한국 제품 사고 싶은데 거기서 사고 하려고 해도 없어요. 없으니까 뭐 급한 대로 중국 제품 사서 쓰고 이러죠. 많은 분들이 호미 말씀하시는데 제가 호미를 이번에 한번 꼭 가지고 가겠습니다. 가지고 가서 그분들이 정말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부터 한번 보고, 좋아한다면 거기도 이렇게 철제 또 장인들이 있으니까 그 테크니션들하고 협의를 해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윤킴님, 청소를 열심히 하는 맹겐보이나 은보리베라는 많이 깨끗해졌나요? 네, 물론이죠. 맹겐보이는 정말 그 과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맹겐보이를 자꾸 가고 싶어요. 깨끗해서. 예, 저는 봉화가 고향입니다. 봉화 제3면입니다. 예, 변은화님, 그곳 분들은 키가 커서 호미보다는 괭이가 유용하지 않을까요? 예, 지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호미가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그 작은 호미를 사용하려면은 많이 또 앉고 무릎을 굽혀야 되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무릎 굽히는 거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싫어한다기보다 좀 어려워한다는 표현이 맞겠죠?
아, 꽃노을님, 삽 있잖아요. 삽은 우리나라가 손잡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그 손잡이 있는 삽에 익숙해져 가지고 거기에 더 이렇게 적응이 되는데, 세네갈 사람들은 그냥 일자잖아요. 일자로 굉장히 길어요. 또 손잡이가 뭐 엄청 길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제가 한 번은 그 손잡이를 달아 가지고 이걸 쓰라고 하니까 아, 불편해서 못 쓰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것도 그렇구나. 그것도 어떤 환경에 따라서 불편함과 불편하지 않음이 딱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구나. 한국 사람들은, 저는 이제 긴 일자 삽을 삽질을 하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려운데, 그분들은 그게 더 쉽대요. 더 편하고. 아마 힘이 좋아서 그런지, 우리 동양 사람인 저는 또, 동양인인 저는 또 힘이 없어서 그런지 뒤에 손잡이 있어야 그걸로 이제 힘을 주고 하는데, 그리고 삽 모양이 조금 틀려요. 한국 삽은 이제 퍼서 이렇게 멀리 던지는 타입이고, 걔네들 그 세네갈 타입은 멀리 던지는 게 아니라 그냥 가까운 데 작업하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힘이 있으면 긴 게 좀 더 낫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 강두천님 말씀처럼 한국 삽은 이게 허리를 굽혀야 되거든요. 허리를 굽혀갖고 거의 손잡이가 무릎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세네갈 사람들은 뭐 허리 굽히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냥 허리 거의 선 상태에서 삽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손잡이 있는 게 더 불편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이호상님, 그렇죠. 군대에 있을 때 야삽도 일자 쓰다가 신양이라고 손잡이 나왔는데 오히려 손잡이 있는 게 더 불편했죠. 네, 맞아요. 오히려 그 손잡이 있으니까 불편해서 못 쓰겠다 하더라고요. 카멜론수님, 생활 습관이라는 게 아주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경수님, 호수의 연꽃은 스스로 자란 건가요? 예, 스스로 자란 거예요. 스스로 자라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군락이 형성되어 있을 줄. 제가 그 본 연꽃 중에 우리 맹겐보이 연꽃이 가장 군락이 잘 돼 있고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제가 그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세봉입니다. 네, 오늘 또 우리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계속 라방 버벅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주 인내심 있게 봐주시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